이곳은 본다이 비치입니다. 경찰서로 왔습니다.
We're friends, we're friends.
Yes. Wow. 혹시 나만 안 신나는 거? 전 이제 이동합니다. 먼 길을 떠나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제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짐을 들고 이동 중입니다. 빨리 가보도록 하죠. 아, 너무 힘들어 지금. 하지만 이 영상을 찍겠다는 의지 칭찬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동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죠. 여러분 제 숙소로 도착했어요. 이제 건너야 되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 이 짐이 상상을 초월하는 무게야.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 저 새로운 백패커스 왔고요. 제가 온 새로운 방입니다. 여기 11만 원 정도 하고 여기 와서 잠만 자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샤워 부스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매 층마다 있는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새롭게 이사한 곳입니다. 일단 저는 이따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본다이 비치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같이 돌아다닐 사람을 구해서 올 예정입니다. 일단 빨리 본다이 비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야? 본다이 비치입니다. 일단 저는 버스 타는 곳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안녕! 무슨 본다이 비치까지 갈 수 있는 버스를 타는 곳입니다. 스탠드 A에서 기다리면 된대요. Let's go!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죠. 이곳은 본다이 비치입니다. 진짜 멋있다. 장관이네, 장관. 여기서 막 사진 찍네. 나도 여기 사진 찍고 싶다. 멋있다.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죠. 여기는 수영장 있어요, 바다에. 대박이다. Coastal Walk and Beach. 아, 다른 beach구나, 이제. 또 새로운 beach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지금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이곳은 공동묘지입니다. 어디였지? 코지 비치인가? 쿠지 비치. 쿠지 비치를 가는 길이고. 뭐 떨어지는데요? 오! 멋있어. 시원해. 우후.
저기서 수영도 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너무 강렬합니다. 오늘도 선글라스를 못 들고 왔어요. 왜냐, 전 깜빡했기 때문이죠. 아무튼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는 fish chips를 takeaway 하는 곳입니다. Out of the blue. 맛집인가 봐요. 별점이 4.5점입니다. 따라란. 맛있겠죠? 쟤한테 뺏기지 않게 잘 먹어요?
아, 저 새요?
응. 갈매기.
아.
야, 가라. 나 지금 식사 중이잖아.
가라고.
<laughs> 나라고. 갔다 갔다. 아, 좋다. 나도 먹을 게 들어가면 살 것 같아. 어디야? 여긴가? 여기가 맞나?
어떻게 거 아니냐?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아, 여긴가 봐. 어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디 가고 있냐면 같이 친해진 그 한국분이 계신데 그분이 헤드셋을 놓고 왔대요. 화장실에다가. 그래서 지금 죽상이에요. 표정이 죽상. <laughs> 일단 그걸 찾으러 지금 열심히 가고 있답니다. 경찰서로 왔습니다. 고가의 헤드셋을 친구가 잃어버려서 이런 일이 있을 줄이야. 여러분, 여기가 시드니 센터 야 백패커스인데 이렇게 좋아요. 장난 아니다. 저희는 술을 마시러 왔습니다. 물론 저는 외부인. 여러분, 이렇게 술이 나와요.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모습. 짜라란.
어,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피날 것 같아요, 지금.
어?
맞아, 피날 것 같아.
피날 것 같다고.
응. <laughs> 저는
친화력이 좀 좋으신 편이죠.
저요? 저
저 호주 와주시면 안 돼요? 사람들. 여기 술도 많은데.
운이의 도전.
You seem like actor.
Hi, hey, come here.
I come, young girl.
Roman, let's go here. 1, 2, 3. Let's go. 1, 2, 3. 1, 2, 3. Thank you.
Why'd you take a video?
<laughs> <laughs> 아, that's okay, that's okay.
One-handed.
오!
That's not so bad, man.
여러분, 지금 제 친구가 저희 편을 들다가 쫓겨났어요. 지금 새벽 2시고 망했어요. 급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백패커스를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I'm so sorry. 이런 일이 또 있겠습니까? 진짜 이런 일은 처음이다. 제발 잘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오늘 포츠스테판이라고 sandboarding을 탈 수 있는 사막으로 갑니다. 지금 시각은 6시. <gasps> 헐, 완전 하늘 예뻐. 미친 거 아니야? 와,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답니다. 아무튼 좀 풍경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포츠스테판 근처에 이제 dolphin cruise 보러 왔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제 상태 보이시나요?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비가 옵니다. 근데 여기다가 배까지 탄다? 얼어 죽는다는 소리죠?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저도 추위 약하거든요. 근데 지금 바지도 비닐 바지 같은 거 입고 왔어요. <laughs> 모래에서 놀 생각하고 이런 거 입고 왔는데 잘못된 선택이었어. Let's go.
가봅시다.
Let's go.
또.
여러분, 저는 지금 크루즈를 타러 왔어요. 지금 여행이 아니야. 벌칙이야, 벌칙. 내가 봤을 때 벌칙. 추워. 멋지지도 않고 그냥 추워. 여긴 나쁘지 않다, 나름. Not bad. 여러분, 지금 여기 너무 춥거든요? 오지 마세요. <laughs> 그냥 포츠스테판 가가지고 sandboarding만 하시고.
여름에 오는 거 추천.
Yeah, 50 years, what will I be?
우와!
Hopefully somewhere just living my dream, minding my business and sipping my tea.
My God. 여기 있어요. Here, yeah.
Thinking of times when I was 23. Yeah, cause right now I feel so alone. So many problems that nobody knows. Will they all leave when I finally get grown?
Wow.
Or will they all follow wherever I go? I wanna know what it'll be like. In 50 years, will I find me a wife? Will I still play Pokemon with the guys? Or will I be crying alone every night?
Wow, 대박.
Will I finally get rid of this anxiety?
여러분, 보이시나요?
Will I have a new dog? Will I learn to ski?
전 보여요.
Only God knows, bro. I can never see. So I'm just gonna do my homework and I'll let it be.
날씨 좀 좋아졌어.
Thank you.
저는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19번. 여기가 풍경이에요. 너무 좋죠? 오.
너무 맛있어?
저는 밥을 다 먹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gasps> 너무 신난데. Oh my god.
Hi.
Front guys, two in the front.
Oh, really? Yes, thank you.
Yeah, two.
Oh my god.
와, <laughs> 대박. Oh my god, 저희 저 앞자리 탔습니다. Let's go. 저의 best driver입니다.
Best
Yeah, best driver.
YouTuber.
You.
Best bus driver.
Yeah.
Yay!
I best cross the road.
What?
와, 대박.
Yeah. Yeah. Hi.
He's single.
아, 싱글이래.
Single?
어, he's single.
You single?
Yay!
I'm single.
Yeah, he's single. So if you want to leave your phone number anything, single, no girlfriend.
Thank you. <laughs> Thank you. Okay.
<laughs> 참나.
Ooh, very good.
대박.
Guys.
너무 신난다. 오. 저는 이걸 선택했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laughs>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여러분, 여기는 지금 무슨 사막 맨 꼭대기고요. 엄청 높아요. 한번 올라오는데 한 5분 에바고 한 2분인데 지금 숨이 차서 죽겠어요. 그래서 제가 높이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유후. 풍경 보이시나요?
같이 타시죠, 이제.
Let's go. 그래서 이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간다.
If Grime's dead, then how am I here? How am I here? If Grime's dead, then how am I here? Talk about me, better hashtag problem. If Grime's dead, then how am I here?
오, 개꿀잼인데?
How am I here?
여러분, 지금 난리가 났었어.
아, 높은 데서 한 번 더 해야죠.
오케이.
계속.
Let's go. 저는 내려가. 너무 무서운데?
Hashtag problem. If Grime's dead, then how am I here? How am I here? If Grime's dead, then how am I here?
여러분, 여기가 사막입니다. 사막이죠. 어디겠습니까? 재미있네요, 여러분. 얼굴에 모래 다 보이시나요? 너무 힘들어. 진짜 아까 전에 한 모래 한 3번 먹은 것 같고, 모래를 싫어해도 여기 오면은 좋아질 수밖에 없어. 아!
자, 저희 와이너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fruity. Fruity. There you go. If the other groups are gone, I can do something special.
네. 아, 맛있다. The sweets.
This is ice wine.
Tastes really different.
Yeah. Cold red. In Sydney.
보고 하시면 되고, 저는 가서 차
Sand dune.
Sand dune.
Yeah.
Jumping, jumping. Okay, jumping. <laughs> Jumping. Jumping. What? What are you doing now? Like me? You don't like me? 아, 아, 나 갈래 집에.
I don't understand.
나 집에 갈래. I wanna go back home.
Back home?
Yeah. Come here. You trust you? I'm trust you?
Yeah, you trust me.
알겠어. Left or right?
Yeah, we Look, if you want to go home this way, but we go this way.
This way.
We almost.
Very good, good, good place.
It's a nice place to be, right?
Yeah. <gasps> Oh my gosh.
What will the world be in 50 years from now? Will it explode? Will we still be here? And how will we live with ourselves?
Very nice.
Will we kill ourselves?
Ooh. Turn around. Ooh. <gasps> Very fast.
Very fast, very fast.
Wow.